거짓말쟁이 로봇하비. 아이작 아시모프 지음, 정성환 옮김, 김환기 그림, 낭독 구자형. 비밀회의.
뭐? 하비가 인간의 마음속을 읽을 줄 안다고?
하얀 수염을 기른 러닝 박사는 눈을 부릅떴습니다.
네. 검사실에 가는 도중에 하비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모두 알아맞혔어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아슈 기사는 창백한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큰일 났군. 만일 이런 소문이 퍼진다면 그런 기분 나쁜 로봇을 만드는 회사 로봇은 사지 않겠다고 고객이 외면을 할지도 몰라.
하고 박사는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 일은 절대 비밀로 해주게. 그리고 보가드 기사장과 켈빈 박사를 불러오게.
박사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US 로봇 회사의 회의실에서는 즉시 비밀 회의가 시작됐습니다. 모인 사람은 러닝 박사, 보가드 기사장, 심리학자인 켈빈 박사, 그리고 아슈 기사 등 중요 인물들이었습니다. 먼저 러닝 박사가 입을 열었습니다.
아슈로부터 이미 들었으리라 생각합니다만 실은 하비에게 사람의 마음을 알아내는 묘한 힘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 회사로서는 이런 이상한 로봇이 두 번 다시 만들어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서 하비 같은 로봇이 만들어졌는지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십시오.
보가드 기사장이 일어섰습니다. 그 조립 방법에서 어딘가가 잘못된 것이 아닐까요?
아, 그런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제가 보증합니다.
아슈 기사는 얼굴빛이 변하며 말했습니다. 글쎄, 그럴까? 아무튼 한 대의 로봇을 조립하는 데는 75,234번의 손길이 필요한데 그 중에 한 번이라도 잘못되면 로봇은 제대로 되지 않으니까. 기사장은 눈알을 굴리며 아슈를 노려봤습니다.
아, 그럼 내 잘못이란 말씀입니까?
아슈가 반박을 하고 맞섰습니다. 자네 잘못이라곤 말하지 않았어. 기사장은 못마땅한 듯이 입을 비죽이 내밀었습니다. 여러분, 싸움을 하기 위해 모인 건 아닙니다. 켈빈 박사가 두 사람을 말렸습니다.
그렇지. 그 말이 옳아. 모두 힘을 합쳐서 하루라도 빨리 원인을 찾아내야 해.
러닝 박사는 모두의 얼굴을 차례로 둘러봤습니다.
먼저 아슈. 자네는 하비를 조립한 순서에 잘못이 없었는지 조사를 하게.
다음은 여성인 켈빈 박사를 향해
박사님은 하비의 심리 상태를 확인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보가드 기사장에게
자네는 하비를 설계할 때 계산을 잘못하지 않았나 조사해 주게. 물론 나도 돕겠어.
아, 그럼 바로 시작하죠.
젊은 아슈 기사가 맨 먼저 방을 튀어나갔습니다. 러닝 박사와 기사장이 타협을 하는 사이에 켈빈 박사도 일어서서 방을 나갔습니다. 하비는 지하실에 갇혀 있었습니다. 문에는 출입 금지라는 쪽지가 붙어 있었습니다. 켈빈 박사는 주위에 사람이 없는 틈을 타서 문을 열었습니다. 하비는 의자에 앉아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안녕, 하비. 원자력 모터 책을 가져왔어. 읽어봐. 박사는 하비에게 한 권의 책을 내밀었습니다. 하비는 그것을 받자 페이지를 훌훌 넘겨보고 네, 알았습니다. 읽어두겠습니다. 그리고 켈빈 박사의 얼굴을 응시하면서 말했습니다. 이건 저의 지능을 시험하기 위해서죠. 켈빈 박사는 한숨을 내쉬며 그래, 맞았어. 하비는 무엇이든 바로 알아버리는구나. 저한테는 숨겨도 소용없어요. 저에겐 박사님의 마음속이 환하게 보입니다. 지금 박사님이 마음속으로 누구를 생각하고 있는지 말해볼까요? 박사는 삽시간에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어, 알고 있었니? 네. 박사님은 언제나 그분 생각만 하시죠. 전 벌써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한테도 말했어? 아니요. 그런 말을 왜 합니까? 하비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하비는 도대체 누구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좀 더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박사님은 고민하고 계시는군요. 그래, 보다시피 내 얼굴은 조금도 예쁘지 않아. 인간의 가치는 얼굴이 아름답고 미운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나하고는 좀처럼 대화를 하려 하지 않아. 켈빈 박사의 눈에 눈물이 글썽입니다. 그분은 너무 바쁩니다. 하비는 위로하듯이 말했습니다. 그분은 틀림없이 예쁜 부인을 맞이하겠지? 그렇지 않아요. 하비가 큰 소리로 말하자 켈빈 박사는 깜짝 놀랐습니다. 나는 아슈 씨의 마음을 알고 있어요. 그분이란 아슈 기사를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그분 마음은 알고 싶지도 않아. 나 같은 건 싫어할 게 뻔하니까. 박사는 모기 소리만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니요. 숨기려 해도 소용없어요. 박사님은 알고 싶어해요.
그럼 가르쳐드리죠. 아슈 씨는 박사님을 아내로 맞이하고 싶어해요. 뭐라고? 켈빈 박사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정말입니다. 아슈 씨는 박사님처럼 마음이 고운 사람을 좋아해요. 켈빈 박사의 얼굴이 환하게 빛났습니다. 고마워, 하비. 진심으로 고마워. 하지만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 박사는 그렇게 말하며 하비의 갸름한 손가락을 꼭 쥐었습니다. 그리고 들뜬 발걸음으로 방을 나갔습니다. 러닝 박사의 노여움. 아슈 기사는 벌써 사흘 동안이나 한잠도 자지 못했습니다. 75,234번의 순서 중에서 조사가 끝난 것은 38,726가지 뿐이었습니다. 아직 잘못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눈은 빨갛게 충혈되고 수염은 더부룩하고 머리카락은 헝클어져 있었습니다. 아, 이건 못할 짓이군. 아슈는 책상에서 얼굴을 들고 크게 하품을 했습니다. 거기에 보가드 기사장이 들어왔습니다. 어떤가? 뭔가 단서를 잡았나? 아직입니다. 도대체 언제까지 이런 일만 해야 합니까? 차라리 하비한테 가르쳐달라는 게 빠르지 않을까요? 로봇한테 가르쳐달라고 한단 말이야? 기사장은 못마땅하다는 듯이 입을 다물었습니다. 보가드 기사장은 수학자인데 매우 자부심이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모르는 문제를 로봇이 알 리가 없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나 아슈는 개의치 않고 켈빈 박사의 말을 들으면 하비는 수학의 천재라던데요. 설마 그럴 리가 있어? 의심나시면 직접 하비를 시험해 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좋아. 그 로봇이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풀 리 없을 거야. 보가드 기사장은 어깨를 으쓱하며 나갔습니다. 하비는 기사장의 발소리를 듣자 뒤돌아봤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그럼 보여주십시오. 하비가 손을 내밀었으므로 보가드 기사장은 완전히 당황했습니다. 기사장의 양복 주머니에는 한 권의 노트가 들어있었습니다. 거기엔 기사장이 조사한 수학 공식이 가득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기사장은 그것을 하비에게 보여서 시험해 볼 작정이었습니다. 기사장은 주머니에서 노트를 꺼내 하비에게 건네주고 이 공식에 잘못이 없나 확인해봐.
하비는 공식을 차근차근 살폈습니다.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이 이상의 계산은 저는 못합니다. 기사장님과 같이 우수한 분이 모르는 문제를 저 같은 게 알 리가 없지 않습니까? 기사장은 그 대답을 듣자 만족스러운 듯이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하비에게서 노트를 돌려받자 곧 나가려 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생각난 듯이 하비를 돌아봤습니다.
잠깐. 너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아, 러닝 박사의 일 말씀이군요. 그거라면 걱정 없습니다.
걱정 없다고?
네. 다음 소장은 당신입니다. 하비는 기사장의 마음을 곧 알아차리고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아, 그야 그럴 테지. 나같이 우수한 인간이 소장이 되는 게 당연하니까.
기사장은 하비를 힐끔 보고 훌쩍 나가버렸습니다. 하비는 다시 조용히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기사장은 몹시 기분이 좋아져서 자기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어려운 계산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가끔 책상에서 얼굴을 쳐들고는 싱긋 웃었습니다. 이 문제가 해결되면 난 마침내 소장이 된다. 그렇게 생각하니 계산에도 열성이 생겼습니다. 그날 밤은 끝내 자지도 않고 계산을 했습니다. 이윽고 날이 밝았습니다. 기사장은 아침 식사도 하지 않고 책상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전 9시에 문을 두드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러닝 박사였습니다. 박사는 들어오자 온통 휴지투성이인 방을 힐끔 둘러봤습니다.
단서는 발견됐나?
아니요. 기사장은 돌아보지도 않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그 일전에 드린 보고서는 읽으셨습니까? 하고 거만하게 물었습니다.
읽었네. 자넨 거기서 미첼의 방정식을 쓰고 있는데 그건 잘못이야.
그럴 리 없어요. 미첼의 논문을 읽어보면.
내 계산에는 틀림이 없어. 하비도 그렇게 말하고 있어.
하비라고? 그런 로봇이 뭘 안단 말이에요. 어제 시험해 봤는데 적분 계산 하나도 제대로 못해요. 러닝 박사는 주머니에서 한 장의 종이 쪽지를 끄집어냈습니다.
이걸 보게. 하비가 한 계산일세.
기사장은 흥하고 코웃음을 치면서 그 종이 쪽지를 밀어버렸습니다. 아, 소장님은 내가 한 계산보다 로봇이 계산한 걸 더 믿는 겁니까?
내 답도 하비의 답과 같으니까.
러닝 박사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기사장은 불끈해서 저도 모르게 소리쳤습니다. 아, 당신 같은 돌대가리가 뭘 알아? 이 빼빼 마른 미라 같으니. 그 말을 들은 러닝 박사는 온몸을 부들부들 떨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보가드? 상관에게 반항할 작정인가? 그런 놈은 파면이야.
기사장은 희죽 웃고 그렇게는 안 될걸요? 박사님은 이제 소장을 곧 그만두잖아요. 러닝 박사는 멍하니 입을 벌렸습니다.
뭐라고? 누가 그런 말을 하던가?
자자, 침착하시라고요. 노인네가 너무 흥분하면 몸에 해로우니까. 다음 소장은 젊고 씩씩한 바로 나라고 하던데요.
누가 그런 말을 했어?
하비가 그랬어요. 하비는 소장님 마음을 읽은 겁니다. 나한테 분명히 그렇게 말했어요. 러닝 박사는 세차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런 장치도 않은. 난 그런 일을 생각한 적이 절대로 없어. 그러니까 하비가 그런 말을 할 턱이 없지.
아니, 확실히 말했어요. 기사장은 큰 소리 쳤습니다.
좋아. 그럼 이제부터 하비한테 가서 확인하자고. 함께 가세. 하비에게 물어보면 알 테니까.
좋습니다. 하비에게 물어보면 알 거예요. 둘은 복도를 성큼성큼 걸어서 지하실로 내려갔습니다. 거짓말쟁이. 마침 그 무렵 켈빈 박사는 아슈 기사의 방에서 제잘거리고 있었습니다. 요즘 켈빈 박사는 매우 명랑해졌습니다. 아슈 기사와 대화를 할 때도 매우 즐거운 것 같았습니다. 아슈는 지금 한 장의 스케치를 켈빈 박사에게 보이고 있는 참이었습니다. 저는 그림이 서툴러서 부끄럽습니다만 이게 이번에 산 저의 집입니다. 어떻습니까? 켈빈 박사는 그 스케치를 보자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아, 정말 훌륭한 집이군요. 시내에서 좀 떨어져 있지만 아주 조용한 곳입니다. 언덕 위에 있어서 전망도 좋고 근처엔 깨끗한 냇물도 흐르고 있습니다. 근사하군요. 빨리 가보고 싶어요. 그러자 아슈는 부끄러운 듯이 웃고 아, 예, 꼭 와주십시오. 여러분에겐 아직 비밀입니다만 박사님껜 말씀드리겠어요. 실은 저는... 켈빈 박사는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틀림없이 내게 결혼 신청을 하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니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실은 저는 내달에 결혼을 합니다. 켈빈 박사는 자신의 귀를 의심했습니다. 뭐라고요? 하고 무의식 중에 되물었습니다. 내달에 결혼합니다. 시골의 이웃집 아가씨죠. 아슈는 싱글벙글 웃으며 말했습니다.
켈빈 박사는 앞이 캄캄해졌습니다. 방금까지도 하비의 말을 믿고 아슈의 아내가 될 사람은 자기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아슈는 켈빈 박사가 창백해졌으므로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요. 잠깐 어지러웠어요. 실례하겠어요. 켈빈 박사는 그렇게 말하고 정신없이 방을 뛰어나왔습니다. 그리고 하비의 방으로 달려갔습니다. 하비는 박사의 어쩔 줄 모르는 모습을 보고 놀란 모양이었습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하비, 넌 분명히 말했지. 아슈는 나를 아내로 맞이할 작정이라고. 확실히 그랬지? 네, 그랬고 말고요. 아슈 씨의 아내는 박사님입니다. 그런데 아슈 씨는 다른 사람과 결혼한단 말이야. 하비는 흠칫 눈을 내리깔았습니다. 그러나 다시 생각한 듯이 그런 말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은 지금 꿈을 꾸고 있어요. 그렇지만 방금 아슈 씨가 그렇게 말했는데. 그럴 리가 없어요. 그건 꿈이에요. 아슈 씨는 박사님을 아내로 삼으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거짓말쟁이! 켈빈 박사는 크게 소리쳤습니다. 하비는 겁을 먹은 듯이 뒤로 물러섰습니다. 넌 어째서 거짓말을 했어? 박사님을 구해주려고. 구해줘? 거짓말을 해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비는 빨간 눈을 슬픈 듯이 내리깔았습니다. 어째서 그렇다는 거야? 난 도무지 알 수가 없어. 켈빈 박사는 머리를 움켜쥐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얼굴을 들더니 하비를 뚫어지게 응시했습니다. 이윽고 박사의 눈에 놀라는 빛이 떠올랐습니다. 눈동자가 튀어나올 것 같았습니다. 아! 알았어. 네가 왜 거짓말을 했는지 이제야 알았어. 심리학자인 내가 어째서 좀 더 빨리 알아차리지 못했을까? 하비는 눈을 들어 박사를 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가 바보였어. 네가 말하는 것을 믿었으니. 박사는 옆에 의자에 털썩 주저앉아 흐느꼈습니다. 하비는 왜 거짓말을 했을까요? 그때 문 밖에서 쿠당탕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박사는 흠칫하고 일어서서 급히 커튼 뒤로 숨었습니다. 들어온 사람은 러닝 박사와 보가드 기사장이었습니다. 러닝 박사는 번쩍번쩍 빛나는 눈으로 하비를 노려보면서
알겠나, 하비. 이제부터 사실대로 대답해야 해.
하비는 겁을 먹고 뒤로 물러섰습니다. 네.
넌 보가드에게 내가 소장을 그만둔다고 했나?
아니요. 하비는 겁에 질려 대답했습니다. 그 말을 듣자 기사장의 얼굴이 확 달라졌습니다. 뭐라고? 너 어저께 분명히 그렇게 말했잖아. 어제 나한테 한 말을 다시 한번 여기서 해봐. 어제 나는 하며 하비는 말을 꺼내다가 러닝 박사 쪽을 힐끔 보더니 입을 다물어 버렸습니다. 하비의 몸속에서 부릉부릉하고 이상한 소리가 울렸습니다. 이봐! 어째서 말을 안 하는 거야? 어제 한 말을 다시 해보라고! 기사장은 고함을 지르며 주먹을 휘둘러 하비를 때리려고 했습니다. 러닝 박사는 황급히 기사장을 말렸습니다.
그만둬! 그만두라고! 자네는 하비를 위협해서 거짓말을 시킬 작정인가?
아, 거짓말이 아니에요. 사실대로 말하게 하는 거예요. 말리지 마요.
좋아. 이번엔 내가 물어보겠어.
러닝 박사가 하비를 향해
알겠나, 하비? 정신 차리고 대답하라고.
내가 소장을 그만둘 생각을 했나? 하비는 대답하지 않습니다.
뭐 어떻게 된 거야? 벙어리가 됐나?
그때 방 한 구석에서 요란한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두 사람은 깜짝 놀라 뒤돌아봤습니다. 거기엔 켈빈 박사가 서 있었습니다.
아니, 무엇이 그렇게 우스운가?
러닝 박사가 물었습니다. 여러분같이 높은 사람들까지 속는 게 우스워서요.
속았다고?
두 사람은 여우한테 홀린 것 같은 표정을 지었습니다. 네, 하지만 하비가 나쁜 건 아닙니다. 우리들이 나빴던 거예요. 여러분은 로봇 3원칙의 제1조를 알고 계세요?
로봇은 인간을 위험에 빠뜨려서는 안 된다.
기사장이 즉시 대답했습니다. 위험이란 모든 위험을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인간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도 위험입니다. 인간의 희망을 짓밟는 것도 위험이고요. 그렇죠?
물론 그렇지. 하지만 그 로봇이 인간의 마음속을 알게 뭐야.
하고 러닝 박사는 무심코 말을 꺼내다가 아차 하고 숨을 죽였습니다. 하비는 인간의 마음을 아는 로봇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이 생긴 거죠. 가령 보가드 기사장님? 박사는 기사장 쪽을 향했습니다. 기사장님이 마음속으로 러닝 박사님이 빨리 그만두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다 가정해보죠. 만일 하비가 러닝 박사는 그만두지 않는다고 하면 기사장님은 낙담하셨겠죠? 글쎄요. 그럴지도 모르죠. 기사장은 마지못해 대답했습니다.
하비는 그것을 알고 기사장님의 마음이 상하지 않도록 거짓말을 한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내가 물었을 때 하비는 어째서 잠자코 있었나?
그건 옆에 박사님이 계셨기 때문이죠. 만일 지금 하비가 박사님이 그만둘 결심을 했다고 거짓말을 하면 박사님은 어떤 기분이 들까요? 매우 언짢은 기분이 들겠죠?
그래서 하비는 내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으려고 잠자코 있었군.
러닝 박사가 감탄했습니다. 하비는 천재예요. 무엇이든 알고 있습니다. 자기의 조립 방법 중에서 어디가 잘못돼 있는지도 똑똑히 알고 있습니다. 켈빈 박사는 하비를 향해 물었습니다. 하비, 넌 조립 방법이 잘못됐다는 걸 알고 있었니? 네. 그럼 어느 부분이 잘못된 건지 알려줄래? 그러나 하비는 머리를 숙인 채 대답이 없습니다. 왜 잠자코 있는 거지? 대답할 수가 없습니다. 러닝 박사님도 기사장님도 나 같은 로봇 따위한테 배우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지 않아.
러닝 박사가 말했습니다. 거짓말을 해도 소용없습니다. 내겐 박사님의 마음속이 환하게 보입니다. 내가 가르쳐드리면 박사님 마음이 상할 겁니다. 켈빈 박사는 잠시 동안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 잠시 후 박사의 눈이 날카롭게 빛났습니다. 박사는 하비의 어깨에 손을 얹고 빨간 눈을 뚫어지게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리고 주문이라도 외우듯이 중얼중얼 지껄이기 시작했습니다. 박사는 도대체 무엇을 할 작정일까요? 하비, 너는 알고 있으면서도 가르쳐주지 않는구나. 그렇게 되면 러닝 박사님의 마음이 상할 거야. 네. 하지만 만일 가르쳐줘도 역시 마음은 상할 거야. 네. 네. 하비는 박사의 손을 뿌리치고 슬슬 뒤로 물러섰습니다. 그러니까 가르쳐줘서는 안 되지. 가르쳐주면 박사님의 마음이 상하니까. 하지만 가르쳐주지 않아도 박사님의 마음이 상하지. 그러니까 가르쳐주지 않으면 안 된다. 맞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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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비는 비틀거렸습니다. 가슴 속에서 부르르릉 하는 소리가 더 요란하게 들렸습니다. 하지만 박사는 똑같은 말을 반복했습니다. 그렇지만 가르쳐주면 박사님의 마음을 상하게 한다. 그러니까 가르쳐줘서는 안 된다. 하지만 가르쳐주지 않으면 박사님의 마음은 상한다. 그러니까 가르쳐줘야.
그만두세요.
하비는 괴로운 듯이 소리쳤습니다. 부르르르르, 부르르르르. 그렇지만 가르쳐주면 상처를 입어요. 그러니까 가르쳐주면 안 돼요. 하지만 별안간 팅 하고 피아노 줄이 튕겨지는 것 같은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세 사람은 저도 모르게 귀를 막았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하비가 바닥 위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죽은 건가?
러닝 박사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아니요. 로봇은 죽지 않아요. CPU가 고장난 것뿐이에요. 가르쳐주느냐 주지 않느냐 하는 두 가지 문제에 걸려서 망가졌어요. 켈빈 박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 박사는 일부러 고장을 냈군.
네, 그래요. 로봇이 인간의 마음속을 알아봤자 아무런 소용도 없습니다. 오히려 인간의 마음을 어지럽혀 재난을 불러일으킬 뿐이에요. 러닝 박사도 기사장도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서로 추잡한 싸움을 한 것이 부끄러웠던 것입니다. 켈빈 박사는 무릎을 꿇고 하비의 얼굴을 부드럽게 쓰다듬었습니다. 불쌍한 하비, 얼마나 괴로웠니? 이번엔 정상적인 로봇으로 다시 태어나도록 해. 그때 문이 요란스럽게 열리며 아슈기사가 뛰어들어왔습니다. 마침내 발견했습니다. 아슈기사는 숨을 헐떡이며
53,685번째 조립이 잘못돼 있었습니다. 제 잘못이었어요. 면목 없습니다. 잘 됐군요.
잘 됐군요.
잘 됐군.
세 사람은 이구동성으로 소리쳤습니다. 그리고 손에 손을 잡으며 기뻐했습니다. 모두의 얼굴은 지금까지의 고생을 모두 잊은 듯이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거짓말쟁이 로봇 하비. 아이작 아시모프 지음, 정성환 옮김, 김환기 그림. 지금까지 낭독의 구자형이었습니다.